안녕하세요. 매일경제 자이앤트 이종화 기자입니다. 쏠쏠한 ETF 관련 투자 정보를 전달을 해드리는 한입 ETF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은 키움 자산운용의 정성인 부장님과 함께 ETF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도록 할 텐데요. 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상품은 KOSEF K-테크 탑 10 ETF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약간 배경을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올해 시장을 돌아보면은 한국, 미국 시장 상관없이 좀 기술주 중심으로 많이 반등을 했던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아요.
네.
우리나라도 뭐 반도체 기업들, 2차전지 기업들 다 좋은 주가 흐름을 보였고, 특히 미국은 이 Magnificent Seven이라고 하는 대형 기술주들이 굉장히 좋은 주가 흐름을 보였던 한 해였죠. 게다가 이제 엔비디아 중심으로 AI와 관련된 그런 좀 기대감도 들어오면서 기술주들이 굉장히 핫했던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은데, 참 문제는 이제 기술주들이 뭐 모든 종목이 그렇지만 영원한 상승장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내년에도 여러 가지 불안 요인들이 있는 것 같은데, 앞으로도 올해와 같은 이런 기술주들의 시대, 이게 좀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일단 저희가 인트로를 이렇게 한번 시작해 보고 싶습니다.
네.
향후 10년을 선도할 메가 트렌드에 투자를 한번 해보자 라는 컨셉으로 이제 오늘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데, 주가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그런 거잖아요.
메가 트렌드. 네. 음.
기업의 장기 이익 성장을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형태인 거잖아요.
음.
그래서 결국 성장이 있는 곳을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 저희는 어찌됐든 간에 이런 테크 산업 쪽에서의 성장이 계속 될 거다라는 부분을 포인트로 좀 잡고 시작을 해보려고 하고요.
음. 음.
사실은 이 테크라는 게 최근에 이제 어쨌든 미국의 빅테크들이 유행을 하면서 테크라는 쪽에 주목을 하시는데, 사실은 90년대부터 이게 이어졌던 트렌드예요.
오, 예.
보시면은 90년대 중후반에 보면은 저희가 IT 혁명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아, 네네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네, 맞습니다.
네. 막 야후, 라이코스, 네, 이런 기업들 나오던 시절.
<clears throat> 그 전에는 아시다시피 PC 통신의 시절이었어요.
아, 네.
천리안, 나우누리.
아, 네.
네네. 여기서 IT 혁명을 거쳐서 이제 인터넷이 보급이 됐죠.
음.
이게 이제 결국 세상에서 굉장히 혁명적인 기술의 개발로 일컬어지면 사람들의 좀 일상을 편안하게 해준 부분인 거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2000년대 후반에 들면은 모바일 혁명이 저희가 일어났잖아요.
음. 네.
그럼으로써 이제 기존에는 대부분 다 이렇게 2G폰, 뭐 폴더폰 이런 거 쓰시다가 스마트폰이라는 게 이제 보급이 되면서 PC를 개인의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이런 모바일의 시대가 일어나면서 모바일 혁명으로 인해서 결국 주가가 큰 폭으로 다시 한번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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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2010년대 후반 들어가지고는 결국 이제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트렌드인데 AI 혁명이 일어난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혁신적인 기술의 개발 자체가 이런 장기적으로 구조적인 성장을 좀 촉발한다, 이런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결국 이제 그런 것들이 주가에 어떻게 반영이 됐느냐를 보면은 사실 과거 10년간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이제 저희가 MSCI에서 발표하는 이제 섹터별 주가의 흐름을 좀 보면은 결국 이제 IT 업종이 항상 가장 상위 위치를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일단 IT나 어떤 커뮤니케이션 업종이 좀 상위에 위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잠깐 언급이 됐던 부분이 2010년대 후반, 뭐 사실 어떻게 보면은 작년에 있었던 챗GPT의 등장이 대표적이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 자, 이런 식으로 AI의 등장으로 인해서 한때는 사실 코로나 때 한때는 기술주의 시대는 여기까지인가 이런 생각을 했던 적도 있어요.
네, 그쵸. 네.
작년에 워낙 기술주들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근데 AI로 인해서 다시 한번 이 테크 산업에 불이 붙었습니다. 자, 이런 부분도 더 영향을 줄 수가 있겠네요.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저희가 AI라는 거를 본격적으로 피부에 와닿게 처음 봤던 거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알파고와 이세돌 구단의 바둑 경기에서 아, AI라는 게 있구나 라는 부분이 이제 부각이 되면서 AI에 대한 인식이 좀 확대가 됐었는데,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올해 챗 GPT라는 게 등장을 하면서 본격적인 AI의 시대가 열린 거죠.
아, 네. 기억이 납니다. 네.
그럼으로써 사실 기자님 말씀하신 대로 아, 빅테크들이 이제 이익이 좀 둔화되는 거 아니야? 신기술 개발이 여기서 멈추는 거 아니야? 이런 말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올해 초에 이제 챗 GPT를 필두로 한 이런 AI 모델들이 개발이 되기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이런 산업의 혁명적인 부분에 대한 불이 붙게 된 상황인 겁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좀 기술 업종 전반에 걸쳐서 좀 기대할 만한 요소가 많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테크, 뭐 기술주, 우리가 흔히 쓰는 용어이긴 하지만 굉장히 포괄적인 개념이에요. 뭐 대형주부터 시작해서 아주 작은 종목도 있고, 사실 기술주 안에서도 업종도 여러 가지로 나눠지고 이런데, 대형주랑 중소형주로 우리가 뭐 기술주를 크게 나눈다고 했을 때 좀 어느 쪽에 더 주목하는 게 좋은 시기가 될까요?
네, 일단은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들은 대형 테크 주식, 국내 주식 중에서 이제 대형 테크 주식에 집중을 해보자라는 말씀이고, 그 중에서 이제 대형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이제 안정성에 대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안정성이라는 게 이제 상대적인 용어긴 하지만 가장 우선적으로는 이제 변동성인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변동성이 좀 낮다라는 측면에서 이제 대형주들의 어떤 안정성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거기에 이제 한 가지 좀 덧붙이자면 안정성에는 재무적 안정성을 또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테크라는 게 결국 이제 기술 기업인 거잖아요. 기술이라는 단어의 사전적 의미를 보면 그런 거예요. 어떤 과학적인 지식을 활용을 해서 그거를 이제 인간의 삶을 좀 편하게 해줄 수 있는 이런 것들을 개발하는 거를 이제 기술 개발이라는 이제 그 사전적 용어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결국 기술을 개발하려면 돈이 필요하죠. 네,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돈을 써야 되는데, 물론 이제 본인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돈을 다 쓰는 데도 있겠지만은 대부분 기업들이 이제 뭐 차입을 하기도 하고 빌려 쓰기도 하고 하잖아요. 그 때문에 재무제표가 좀 안정적인 기업들은 아무래도 기술을 개발함에 있어서 조금 더 많은 돈을 쓸 수 있지 않겠냐라는 게 이제 재무적 안정성을 말씀을 드리는데, 그 제가 이제 차입이라는 용어를 썼는데 아시다시피 지금 금리가 굉장히 고금리 구간에 놓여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제 차입금이 많은 기업들은 굉장히 힘든 구간이긴 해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이자 지급이 높다 보니까 기술 개발에 들어가는 비용보다는 이런 이자 지급에 대한 유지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기술 개발에 들어가는 R&D 비용이라고 하잖아요. 이걸 많이 쓸 수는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좀 재무적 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기업에 투자를 해보자. 그런 관점에서는 좀 대형주를 한번 눈여겨보자. 요 두 가지 측면에서 제가 이제 안정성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한 가지는 수급에 대한 얘기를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미국이 어쨌든 간에 미국이 코로나 이후에 계속해서 이어져 왔던 긴축 정책에 대한 피벗이 어느 정도 좀 일어나는 상황이고, 그러면은 금리가 고점을 좀 통과했다라는 시장에 조금 중론은 모아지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금리가 조금 꺾일 수 있다, 아래쪽을 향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타진이 되면은 가장 먼저 반응하는 시장이 이제 환율 시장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도 보면은 환율이 저희가 차량을 기준으로 봤을 때 1,300원을 기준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조금 많이 내려왔죠.
네.
1,300원대 후반에서. 그래서 이 부분이 어쨌든 미국의 긴축이 좀 완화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반영이 된 거고, 여기서 만약에 이제 금리가 인하 구간으로 갈 수 있다고 하면 강달러, 그러니까 환율이 오름세가 더 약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과거에 이제 사례를 봤을 때는 이런 우리나라를 비롯한 이런 이머징 증시로의 훈풍이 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면 소위 말하는 외국인 투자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왜냐하면 사실 그 부분은 주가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지만은 거기에 플러스 외국인 입장에서는 환차익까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외국인 수급이 좀 들어올 수 있다는 가능성. 근데 과거의 사례를 보면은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면 대부분 이제 대형주 위주로 들어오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대형주를 좀 눈여겨 보시자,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수급이라는 요소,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재무적인 안정성, 기술 개발에 들어가는 그런 투자 비용 같은 것들을 뭐 부담하는 데 있어가지고 이렇게 막 큰 부담이 없는 그런 기업들 중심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대형 기술주에 투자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또 이게 크게 또 한번 나눠보자면은 국내 기술 기업이 있고요. 해외, 뭐 대표적으로 미국이죠. 미국 기술 기업이 있을 텐데 그 둘 중에서는 어디를 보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으신가요?
네, 뭐 빅테크 하면 사실은 미국의 이제 대형 테크 기업들을 떠올리시는 게 일반적인 거죠.
네.
예, 근데 이제 저희는 두 가지 관점에서 이제 국내의 빅테크 업체들 좀 보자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수급에 대한 부분이에요. 어쨌든 외국인들이 turnaround 할 수 있는 구간이 놓였을 경우에는 대형주들 우선적으로 이제 매수단에 들어오고 있고, 실질적으로 그 현재 증시 저희가 지금 11월 말에 촬영을 하고 있는데 11월 증시 흐름을 보면은 어쨌든 간에 금리 인상이나 뭐 28 전쟁으로 인해서 지수가 쭉 빠졌다가 올라오는 구간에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네.
그 구간을 보면은 대형 기술주 위주로 외국인들 수급이 지금 몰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급적인 측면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두 번째는 자산 배분 측면인데, 어쨌든 미국 주식도 투자를 하시지만 최근에 보면은 이제 강달러가 꺾인다라고 했을 경우에, 환율이 내려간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미국 주식보다는 한국 주식이 내 포트에 있는 게 훨씬 더 편하거든요. 왜냐면 이제 환율에 대한 환차손 부분도 있을 뿐더러 조금 더 내가 잘 아는 주식에 투자할 수 있다는 관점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는 미국에 대한 일정 부분 포지션도 가지고 가시되 최근의 국면을 살펴봤을 때는 이제 국내 주식에도 어느 정도 관심을 가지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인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어쨌든 이 빅테크라고 하는 게 미국이 대표적인 이미지를 갖고 가고 있지만 지금 투자적인 환경으로 봤을 때는 국내 기업들에도 좀 주목해 볼 만한 시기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요.
네.
자, 그럼 오늘 이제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상품 코세크 K테크 탑10인데 지금 이 상품이 좀 국내 대형 테크주 중심으로 많이 투자를 하는 상품이죠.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인트로에서 향후 10년 이제 폭발적으로 성장할 메가 트렌드에 투자하는 주식들을 모아놨다. 이렇게 이제 거창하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 최근에 그 ETF 시장을 살펴보면요. 어쨌든 이 테마 투자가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뭐 2차 전지도 있고 반도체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테마들이 있는데, 저희는 어쨌든 그 기술주라는 컨셉으로 이것들을 묶어서 이런 테마들을 좀 모아서 투자해보자 라는 관점에서 이제 상품이 시작되었고요.
네.
저희가 이제 포커싱을 하는 테마는 총 4가지로 저희가 좀 분류를 했는데, 일단은 반도체, 예, 그리고 이제 그 플랫폼 기업들, 인터넷 소프트웨어라고 불리우는 플랫폼 기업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전기차도 좀 들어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저희가 전기차 중에서는 이제 2차 전지가 사실 요즘 전기차 하면 2차 전지 이렇게 이제 대변이 되고 있는데, 저희는 2차 전지에 대한 너무 다양한 상품들이 많다 보니까 2차 전지보다는 이제 저희는 표현을 전기차 후방 산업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차량의 전장 부분 요쪽에 이제 좀 포커싱을 뒀고요.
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AI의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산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게임 산업까지 해가지고 총 4가지 테마를 분류를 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제가 투자를 할 때 뭐 ETF를 찾아봤을 때 거의 특정 그 섹터 중심으로만 상품을 받지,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은 이 반도체, 소프트웨어 이런 게 다 비슷해 보이지만 또 다 다르거든요. 이런 것들을 한 군데 모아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내 포트폴리오를 꾸릴 수 있는 이런 상품을 많이 보지 못한 것 같은데 정말 특징이 딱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간단하게 보내주신 이 포트폴리오를 봤을 때 아무래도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의 비중이 높더라고요. 그래서 동시에 또 네이버, 카카오에 대한 노출 비중도 굉장히 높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이렇게 좀 기술 업종 내에 있는 각 업종들의 좀 향후 전망은 좀 어떤가요? 뭐 AI 말씀을 많이 드리기는 했지만 AI의 수혜가 좀 기대되는 업종은 어딘지 또 이제 또 아무래도 비중이 높은 반도체, 인터넷 이런 쪽 전망은 어떤지 궁금하네요.
네, 일단 그 AI를 얘기함에 있어서 저희는 이렇게 분석을 했어요. AI 기술이 발달함으로써 어찌됐든 그 과정에서 수반되는 수혜 업종, 그리고 발달이 되어서 실질적으로 혜택이 일어나는 업종, 이렇게 저희가 분류를 했는데, 이제 AI의 핵심은 사실은 반도체인 것 같아요.
음. 네.
지금까지는 AI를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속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제 반도체인데, 반도체 중에서도 AI 반도체라는 별도의 이제 반도체 segmentation이 생겨나고 있는데, 여기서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부분이 바로 HBM, 고대역폭 메모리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HBM 반도체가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그 AI 반도체의 핵심은 GPU예요.
음. 음. 음.
그래픽 처리 장치.
음.
왜 그러냐면 GPU라는 게 그 병렬 처리 방식으로 여러 가지 연산을 한꺼번에 이제 수행을 하거든요.
네. 음, 음.
AI가 사실 학습을 학습, 학습, 학습을 더해서 이제 종합적인 결론을 내는 게 AI의 연산 방식이다 보니까 이 연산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기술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AI 연산에 주로 활용되는 게 지금 이제 GPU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미국의 엔비디아가 GPU의 강자다 보니까 챗GPT가 쏘아올린 가장 큰 수혜를 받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로 이제 부각이 되고 있는데, 그 이 HBM이라는 반도체 자체가 그 GPU에 탑재되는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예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 AI가 방대한 데이터를 이제 학습하고 추론을 하기 위해서는 대규모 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하는 기능이 필요하거든요.
음.
근데 이 D램을 여러 개 연결해 가지고 데이터 저장 및 그 처리 속도를 좀 높인 게 바로 이 HBM 반도체인데, 이게 그 AI 기술의 이제 필수적인 요소로 사용이 되고 있고, SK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지금 HBM 영역에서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 바로 이 두 개 기업이 현재 시장 점유율 90% 정도를 차지하고 있어요.
아, 오히려 D램 시장보다도 점유율이 더 크네요.
네, 점유율에 어떻게 보면 절대적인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 사실 이 HBM의 시장 규모 자체가 22년에 한 3조 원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고, 25년이 되면 이게 한 14조까지 지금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성장이 한 65% 정도 성장을 하고 있는데, 결국 지금 이 시장의 90%의 MS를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의 역할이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관점에서 이제 AI 반도체 쪽에서는 저희가 이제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를 좀 주목을 하고 있고요.
예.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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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번째는 요즘 이제 AI 하면 결국에는 핵심 키워드는 생성형 AI잖아요.
음.
워낙 많이 학습을 하셨기 때문에 생성형 AI라는 이제 그 학습 AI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국내에서는 이 생성형 AI를 이끌고 있는 회사는 어찌됐든 간에 거대 플랫폼 기업이죠.
음.
네이버와 카카오, 그리고 이제 B2B 쪽에서는 삼성 SDS 정도가 들어가고 있는데, 뭐 미국에서는 오픈 AI의 뭐 챗GPT, 뭐 구글의 바드, 그다음 뭐 마이크로소프트의 빙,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개발이 됐지만, 국내에서는 이제 이런 것들을 개발할 수 있는 회사가 결국에는 네이버, 카카오 정도로 요약이 되고 있는데, 네이버는 이미 개발이 됐어요.
네. 음. 어. 음. 음. 음.
그래서 뭐 다들 아시겠지만 하이퍼클로바 X라는 이미 AI가 개발이 되었고, 이미 이제 이걸 바탕으로 해서 뭐 네이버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잖아요.
네. 네.
검색, 쇼핑, 요 엔진에 지금 AI를 탑재를 하고 있는 거고, 여기가 이제 광고 매출이 확대가 되면서 네이버에 대한 광고 매출 확대 기여도가 좀 높아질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 지금 이제 기업들을 대상으로 하는 B2B 영역이 B2C 대비해서는 이 수익성이 조금 더 빠르게 가시화가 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런 관점에서 이제 네이버를 저희가 top pick으로 뽑아봤고요. 두 번째는 카카오인데, 사실 최근에 이제 카카오에 대한 논란이 <laughs> 너무 많긴 하지만 저희가 이제 그 부분은 차지하고 어쨌든 기업의 본질 가치만 좀 놓고 봤을 때, 카카오는 일단 차세대 AI 모델인 코GPT를 출시할 예정이에요.
네. <laughs>
그래서 좀 미뤄지고 있는데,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카카오라는 거대 플랫폼과 만났을 때의 사실 시너지는 어마어마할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거든요. 결국 이제 AI라는 게 이제 딥러닝인데, 이 딥러닝의 원천 자체가 이제 데이터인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네이버나 카카오가 국내에서 가지고 있는 이 데이터의 양이라는 거는 정말 어마어마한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 기업이 지금 현재 AI 쪽에서는 가장 앞서가는 기업인 것 같고요. 그리고 삼성 SDS 같은 경우에는 이 AI를 기업 맞춤형 클라우드 서비스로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앞서 제가 네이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B2C 영역보다는 B2B를 통해서 매출이 조금 가시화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 세 개의 업체 정도가 현재는 그 AI 쪽을 가장 선도적으로 이끌어 나가고 있는 국내 플랫폼 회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앞서 어쨌든 결국 중심은 AI인데 앞서 말씀드렸던 HBM과 반도체 단위 그 AI를 개발하기 위한 그런 쪽의 산업에 있다면은 이제 그 다음에 나온 네이버, 카카오, SDS는 개발된 AI를 서비스하는 쪽에 가까운 그런 이제 기업들이 될 것 같으니 어떻게 보면은 뭐 우리가 소위 말하는 전방 산업, 후방 산업에 대한 노출이 다 되어 있는 네, 그 AI 산업 전반에 걸쳐가지고 좀 노출이 되어 있는 네, 그런 특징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제가 포트폴리오를 봤을 때 이 AI 관련 기업들 말고도 이제 아까 잠깐 언급이 됐지만 이 자동차 전장 기업들 이쪽 기업에도 투자를 하는 게 좀 눈에 띄더라고요. 지금 요즘 기사들을 찾아보시더라도 자동차 전장 산업이 굉장히 좀 핵심, 네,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사업으로 좀 떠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 산업들도 앞으로 기술 업종 내에서 영향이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네, 일단 뭐 테크라고 하면은 지금 빠질 수 없는 영역이 바로 이 자동차의 영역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 테크 영역 내에서도 굉장히 패러다임이 빠르게 지금 변화하고 있는 업종이 자동차 업종인데, 이제 어쨌든 자동차라는 영역이 과거에 이제 동력 기관, 기계였잖아요.
네.
기계에서 이제는 전자부품 영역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잖아요. 전기차로 가면서. 그래서 그 테크 내에서 이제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 산업인데, 이제 뭐 배터리 부분은 좀 빼놓고 저희가 이제 전기차가 결국에 이제 보급화되면서 가장 크게 수혜를 입을 수 있는 테크 업종이 어디냐라고 봤을 때 이제 결국엔 자동차 전장 쪽을 저희 이제 포커스를 두고 있고, 지금 자동차 전장 쪽에서는 우리나라 대기업 중에서는 LG 쪽이 가장 빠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잘 아시겠지만 일단 LG전자가 지금 자동차 전장 산업에 있어서는 우리나라에서 어쨌든 가장 앞서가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보여지고, 원래 LG전자는 가전제품을 사실 이제 백색 가전에 굉장히 이제 포커스되어 있는 회사였는데, 그 전장업체를 인수를 하면서부터는 이 가전제품 사업부와 이 전장 사업부의 매출 격차가 굉장히 빠르게 지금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백색 가전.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앞서가고 있는 LG전자 쪽을 저희가 포커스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LG 이노텍이거든요.
네. 음. 음.
LG 이노텍은 어쨌든 그 차량용 통신 모듈, 그리고 이제 자율주행용 센서, 그리고 차량용 카메라 등을 개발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 LG전자로부터 이어지고 있는 차량 전장 산업에 대한 이 후행적인 산업까지 함께 이제 LG 계열사들이 하고 있어서 저희가 이제 이 두 기업을 포커스를 두고 있고, 이제 삼성 계열사 중에서는 삼성 전기가 있어요.
음. 음. 아, 네.
전기는 사실은 과거에는 그 스마트폰 부품을 생산하는 회사였어요.
네.
근데 뭐 아시다시피 스마트폰이 이제 출하량이 감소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회사가 이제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좀 위축되는 국면에 있었는데, 그 부분을 좀 극복해내기 위해서 뭐 카메라 모듈이나 반도체 기판 이런 것들을 생산해내는 회사로서 이제 비즈니스 모델을 조금씩 변경하고 있거든요.
음.
이쪽이 이제 자동차 쪽과 접목이 되면서 특히 이제 삼성전기 MLCC 쪽의 매출 자체가 올해는 이제 20% 중반, 내년에는 30% 이상으로 지금 확대가 되면서 이런 자동차 전장 산업에서 또 하나의 기술 기업으로서 부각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이게 사실 전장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뭐 2차 전지 산업을 이렇게 까내리는 건 아니지만 2차 전지 산업은 전기차에만 적용이 될 수 있는데 또 자동차 전장이라고 하는 것은 꼭 전기차에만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타는 뭐 하이브리드 카, 아니면 내연기관 자동차도 차량에 대한 통제를 전장을 통해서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더 안정성이 좀 있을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이 드는 업종이 바로 또 자동차 전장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을 잠깐 언급해 주셨던 그 대표 업종 중에 하나가 또 게임인데요. 이 게임이 AI의 수혜를 가장 많이 볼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왜 그런가요? 왜 게임이 더 영향을 많이 받을 수가 있을까요?
결국에는 이제 AI라는 기술이 완벽하게 개발이 되고 상용화가 됐을 때 이제 가장 수혜 받을 수 있는 업종 중에 하나를 저희가 꼽은 게 이제 게임인데, 그 게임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겠지만 비용이 크게 두 가지가 들어요.
음. 음. 네.
뭐냐면 게임을 개발하는 비용, 그리고 그거를 광고하는 비용.
네.
이게 이제 그 두 가지가 이제 가장 큰 비용 구조예요.
아, 마케팅 비용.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게임 산업의 게임 기업들이 수익성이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예, 근데 그 중에 제가 이제 개발 쪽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 개발 쪽에서 가장 많이 들어가는 비용이 바로 인건비예요.
음.
사람, 예, 개발자 비용인 거잖아요.
인건비. 네. 네.
근데 사실 이거를 딥러닝이나 인공지능을 통해서 코딩을 자동화를 해버리면 사실 개발 기간도 단축이 되고 인건비가 단축이 돼요. 사실 저희 같은 근로자 입장에서 굉장히 좋은 소식은 아니죠.
네, 그렇죠.
네, 굉장히 나쁜 소식인데 어찌됐든 간에 게임 기업들이 그동안에 썼던 이제 개발 비용들을 AI 모델을 활용을 함으로써 단축시키고 비용을 낮출 수 있는 그런 지금 여건이 형성이 되고 있는데, 그 AI 게임 기업의 그 핵심인 요즘 그 기프트라고 부르더라고요.
네. <laughs>
뭐냐면 기획, 프로그래밍, 아트 요렇게 이제 부르는데, 요 전반 산업에 대해서 모두 진화가 가능을 한 거죠.
네, 네. 아, 오, 예. 음,
AI를 사용을 하면서. 그래서 이제 생성형 AI를 통해 가지고 뭐 더 사람처럼 이제 상호작용을 강화하면서 이 게임을 막 개발해 나가는 과정에 놓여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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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게임 산업 자체는 AI 기술이 완벽해지면 완벽해질수록 수익성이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걸로 저희가 보고 있고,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게임 산업에 AI를 가장 활용을 잘하고 현재까지 잘하고 있는 회사 중에서는 크래프톤과 이제 NC소프트를 꼽아서 이제 추천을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음. 아, 그 게임의 개발에 AI가 활용이 되면서 이제 좀 비용을 좀 축소를 하면서 반대로 수익성도 올라가는 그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봤을 때 다 좋은 산업들로 보이고 아마 시청해주신 여러분들도 다 좀 이렇게 미래가 좀 좋아 보이는 좋은 그런 산업들이라는 데는 동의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각 산업에 투자하는 상품들이 이미 많죠. 뭐 반도체 ETF, 반도체 소부장 ETF, 게임 ETF 다 아마 좀 대충 떠오르시는 상품들이 있을 텐데 좀 어떤 상품을 어떻게 활용할지 잘 모르겠다 이런 분들에게 조언을 좀 해주신다면은 네, 어떤 조언이 가능할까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안정성이라는 데 좀 포커스를 두시면, 아, 나는 좀 장기적으로 좀 가격 변동이 과하지 않은, 크지 않은 업종 또 상품에 투자해서 좀 장기적으로 포트폴리오를 한번 끌고 가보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코어로 사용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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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결국에 이제 satellite는 또 앞서 말씀하신 대로 좀 변동성이 큰 테마형을 사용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코어는 좀 그렇게 가지고 가십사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주식시장에서 섹터 로테이션이란 말들이 과거에 이제 있었는데 최근에는 테마 로테이션이란 말이 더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네.
그래서 테마가 굉장히 빨리 돌고 있는데 가장 큰 단점은 그런 것 같아요. 너무 빨리 돌다 보니까 타이밍을 잡기가 굉장히 어렵다.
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올해 이제 두각된 현상인데, 대형 포트보다는 중소형주 포트 위주로 이제 테마형 상품들이 구성이 되다 보니까 올라갈 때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화끈하게 올라갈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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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떨어질 때도 그 높은 높이만큼 화끈하게 떨어지다 보니까 고통을 받으시는 투자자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는 조금 더 마음 편하게 투자하시고 싶으신 투자자분들을 저희가 이제 주로 타깃으로 잡고 있고요.
음, 음,
그런 투자자분들이 한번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사실 요즘 이렇게 테마 중심으로 많이 돌아가고 하다 보니까 변동성이 너무 커져서 또 고통을 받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렇게 뭐 아주 고수익을 노리는 투자 방법도 뭐 존재할 수 있겠지만 가능하면은 좀 안정적으로, 하지만 성장할 게 딱 보이는 그런 산업에 투자를 해가지고 마음 편히 투자를 하는 것도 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요즘 뭐 퇴직연금을 포함해서 연금으로 이렇게 투자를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특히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막 너무 테마성 상품 이런 데 투자를 잘못했다가는 내 소중한 연금, 제일 중요한 자산이잖아요.
아, 네. 그렇죠.
이거를 또 잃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코세프테크 탑10과 같이 여러 업종에 노출이 되어 있고 상대적으로 이 변동성도 낮고 하지만 장기적인 성장성은 확실히 좀 담보가 되는 이런 상품에 투자를 하시면서 좀 장기적인 성장성과 그리고 낮은 변동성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실 수 있는 뭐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방송 코세프테크 탑10과 관련해서 좀 진행을 해봤는데요. 뭐 결론은 그건 것 같아요. 기술주는 성장한다.
네.
앞으로 IT, AI 성장을 한다. 하지만 너무 고통받지 않고 투자를 하고 싶으면은 이 상품을 좀 투자하시는 거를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에는 정성인 부장님 나오셨고요. 저는 진행의 이종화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